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르노의 구세주가 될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가 10월 1일 오늘부터 사전 계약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사전 계약료 가격표도 함께 공개가 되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는 총 두 가지 trim으로 RE와 인스파이어 trim으로 나왔습니다. RE trim은 3,230만원에서 3,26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친환경 세제 혜택이 반영된 가격은 아니라고도 쓰여져 있는데요. 적용된다면 143만원 정도 더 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듯합니다. 3,087만원에서 3,117만원 정도 되겠네요. Powertrain은 이테크 하이브리드 1.6 GTE 엔진과 clutchless multimode auto 6단이며 dual 모터 시스템으로 36kW 구동 모터와 15kW 보조 모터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EV 모드가 적용되어져 있네요. 안전사양으로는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인 AEBS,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감지가 있으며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automatic high beam이 대표적입니다. 외관 역시 새로운 styling을 통해 존재감 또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는데요. F1 Dynamic Blade 범퍼는 유럽 시장에서 르노 아르카나의 상위 trim에 적용 중인 범퍼인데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기본 적용이 되었습니다. Satin gray line 라디에이터 그릴과 front rear gunmetal gray skid 및 side garnish, dual diffuser 형상, rear 크롬 garnish가 적용되어 스타일리해졌는데요. 거기다 17인치 블랙 투톤 alloy wheel과 LED Pure Vision 헤드램프, 3D 타입 LED rear combination 램프, LED 주간주행 등, LED 방향지시 등은 전방만 적용이 되었고요. LED 방향지시 등 일체형 outside mirror, shark 안테나, 차암 windshield glass가 적용되었습니다. 내장은 7인치 TFT 클러스터와 가죽 steering wheel 열선 기능 포함이고요. 블랙 인테리어에 인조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정차 및 재출발 포함, auto hold, 후방 카메라, 전방 경보 시스템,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auto lighting 헤드램프, rain sensing 와이퍼, 전자식 parking brake, intelligent smart key 시스템으로 버튼 시동, auto closing and opening이 기본 적용됩니다. 멀티미디어는 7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로 정전식 터치스크린, 애플 카플레이 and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되고요. 공조 시스템으로는 auto 에어컨, rear air vent, 실내 자동 탈취 기능, combined air filter가 적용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시작 trim인 RE trim만 해도 편의 안전 사양의 기본이 충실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내연기관 모델에 존재하는 하위 trim인 SE trim과 LE trim이 없는 것을 감안한다면 상위 RE trim이기에 조금 더 낮은 시작 가격을 볼 수 없었다라는 아쉬움도 존재하죠.
여기에 선택 품목으로는 시그니처 패키지 3가 206만원으로 이지 커넥트 9.3인치 내비게이션, 10.25인치 TFT 클러스터, 멀티센스, ambient light, LED room lamp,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은 140만원으로 인조 가죽 시트가 블랙 가죽 시트로 운전석, 동승석, 6way 파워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멀티센스, ambient light, LED room lamp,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시그니처 패키지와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에 겹치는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멀티센스, ambient light, LED room lamp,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두 옵션을 같이 선택하게 된다면 겹치는 만큼 가격을 빼주는 건가요? 그렇다고 두 옵션을 같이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선택 가능하다고 해도 말이 안 되죠. 예를 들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패키지 3가 선택하게 되면 되지 않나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에 있는 가죽 시트 업그레이드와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가 시그니처 패키지 3에는 없으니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이건 아무래도 사전 계약료 가격표의 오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블랙 가죽 시트 2가 여기로 오면 말은 되는 것 같은데 가격도 106만원으로 이 겹치는 옵션만큼 가격이 내려간 것 같죠. 여하튼 RE trim에서는 선택하는 이 두 패키지가 같이 선택한다면 이 표상에서는 손해보는 구조입니다. RE trim의 풀옵션 가격은 위 가격으로 해서 일단 모든 선택 품목을 다 더하게 되면 3,645만원이 되죠. 물론 친환경 세제 혜택이 되면 여기서 143만원 정도 빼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앞선 겹치는 옵션에 대한 가격도 공식 출시 때는 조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17인치 기본 휠은 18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로 업그레이드가 39만원 옵션표입니다. XM3 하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 인스파이어 trim의 사전계약 가격은 3,450만원에서 3,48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친환경 세제 혜택이 반영된 가격은 아니라고 쓰여져 있네요. 143만원 낮추면 3,307만원에서 3,466만원이 될 것 같습니다. RE trim의 기본에 외관에 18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과 인스파이어 적용 전용 사이드 embellisher가 적용되네요. 내장은 운전석 6way 파워 시트, luggage 스크린이 제공됩니다. 편의 사용으로는 고속도로 및 정체 구간 주행 보조, 멀티센스, 컬러 가변형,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데요. 그렇다면 앞서 RE trim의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과 시그니처 패키지 3의 ambient light는 컬러 가변형이 아니라는 것일까요? 분명 인스파이어 trim 옵션표에는 컬러 가변형 ambient light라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혀 있죠.
이건 좀 아닌 듯한데 ambient light 옵션이라면 다 똑같이 해주지 굳이 이걸 trim별 급으로 나누다니, 만약 정말 이게 표기상 오류가 아니고 맞다면 옵션 장난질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멀티미디어는 Easy Connect 9.3인치 내비게이션이 끝? 이건 또 뭐죠? 아니, 보통 내비게이션과 클러스터는 같이 묶여가는 옵션이 아닌가요? 그럼 9.3인치 내비게이션에 7인치 TFT 클러스터란 말인데 역시나 선택 품목인 10.25인치 TFT 클러스터는 32만원으로 옵션으로 빼놨습니다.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인스파이어 가격대라면 그냥 클러스터까지 10.25인치로 기본으로 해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선택 옵션으로 따로 빼놓은 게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그런 점은 일반적인 가격표들을 보면 대부분 최상위 trim에서 선택 품목이 아래 trim보다 적은 게 통상적이죠. 하지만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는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이건 최대한 선택 옵션으로 빼서 인스파이어의 가격이 낮아 보이게 하려는 의도로만 해석이 되는데 르노가 그래도 이걸 의식은 했는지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은 옆쪽 선택 품목으로 39만원에 빼놓았지만 편의사양으로 e-shift 전자식 기어 변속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는 아래쪽에 놓으면서 3,480만원에서 3,510만원으로 적어놨습니다. 다시 말해 이건 사전계약료 가격표이니 눈치 보고 선택 옵션으로 뺄지 아니면 그냥 이 가격으로 하고 기본으로 넣을지 고민한 흔적 같아 보이는데요. 선택 옵션으로만 뺀다면 30만원 정도 가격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가격표는 공식 출시 때는 좀 손을 봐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스파이어 풀옵션 가격은 편의사양까지 넣은 가격의 상위 가격인 3,510만원으로 해서 모든 선택 품목을 다 더하면 물론 디자인 패키지는 하나만 해야겠죠. 총 3,795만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친환경 세제 혜택 143만원 정도를 빼면 3,652만원 정도 생각하면 될 듯한데요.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사전계약용 가격표이니 공식 출시 때는 약간의 가감은 감안하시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